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십삼일생인 이준혁은 만 삼십구 세이며 인천광역시에서 태어났지만 서울에서 자랐고 무녀 동남 외동아들이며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라고 합니다. 김아중, 이시영, 한혜진이 있는 에이스팩토리에 소속 중이라고 하며 배우 생활이 길었던 만큼 맡은 역할에 따라 진중함, 비열함, 다정함, 찌질함 등 다른 성격의 배역을 자연스럽게 오갈 수 있다 합니다. 논란이 없는 것이 논란이라는 별명을 가졌을 정도로 배우 생활에 굴곡이 없었고 열애설 또한 없었습니다. 주로 드라마에서 자주 만나봐왔지만 최근 몇 년 사이에 영화계에서 러브콜이 잦아져 영화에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일을 하고 싶어 한신대학교 광고홍보학과에 들어간 그는 광고일이 생각보다 회사원 같은 단순 업무라는 것을 깨닫고 후회했으며 어렸을 적부터 영화의 광이었기에 우연히 영화 연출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연출을 전공하여 감독을 꿈꿨다고 합니다. 실제로 왓챠에서 결제한 영화만 이천 편이 넘었고 주위에서 감독보다는 배우가 더 어울릴 것 같다는 추천을 받아 진로 방향을 바꿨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천칠 년 단막극 드라마 시티를 통해 배우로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문형남 작가의 작품인 조강지처 클럽과 수상한 삼형제 때부터 이름을 알렸으며 그의 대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준혁은 마동석과 찐친이라고 알려져 있으며 덕분에 이번 범죄도시 쓰리 캐스팅을 제안받아 대본도 안 보고 출연 결정을 하였다고 합니다. 최근 범죄도시 쓰리에서는 빌런으로 나오면서 큰 주목을 받았는데 극중 주성철 역할로 한국 마약 조직들의 배후로 암약했으며 확실한 구분과 위화감 조성을 위해 벌크업을 진행하였고 무려 이십 킬로그램의 살을 찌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영화를 찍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무려 한 해에 드라마 세 편, 영화 한 편을 찍는 활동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영화 개봉을 했을 당시 작품 홍보를 위해 제법 많은 예능에 출연을 하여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으며 이웃에 출연을 했을 당시에는 한 번에 일곱 개의 라면 또는 피자 라지 사이즈로 다섯 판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먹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며 자신이 대식가임을 어필했습니다. 심지어 노래 실력 또한 수준급으로 오에스티에도 많이 참여했으며 임재범에게 노래까지 배웠다고 합니다. 또 어릴 때부터 만화를 좋아하여 그림을 자주 그린 탓에 그림 실력 역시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고 과거 해피투게더에서는 신봉선과 박명수의 캐리커처를 그리는 등 여러 방면으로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신인 시절부터 꽃미남 조각미남으로 이진욱, 류태준 닮은 꼴로 많이 언급되었는데 한국에서는 손꼽히는 동안 배우이며 학창시절에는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어마어마해 집 앞에서 기다리는 여학생이 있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은 잘생긴지 모르겠다며 팬들이 가까이서 보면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망언을 하기도 하였는데요. 드라마 맨몸의 소방관을 찍었을 당시에는 출연료 전액을 기부를 할 만큼 착한 심성과 겸손함을 가졌다 합니다. 스릴러 속 캐릭터를 많이 연기하는 것과 달리 실제 성격은 부끄러움이 많다 하는데 연기를 할 때 모습을 보면 그 말이 전혀 믿기지 않습니다.
데뷔 십육 년 차의 활동 시간이 있지만 얼굴 정도만 알 수 있을 만큼 사실 그렇게 잘 알려져 있지는 않았습니다. 신과 함께를 찍었을 당시 팔 년 만에 영화에 복귀한 작품으로 분량이 많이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배우들과 무대 인사에 참여할 정도로 인지도가 많이 높아졌다 합니다. 또한 이준혁은 주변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 암기력이 좋다고 하며 그가 출연한 드라마 비밀의 숲에서 무려 팔 분 삼십 초가량의 대사를 엔지 없이 원테이크로 찍었다고 합니다. 올해 십일월 공개될 웹툰 원작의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비질란테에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범죄도시 쓰리가 흥행하게 되면서 이준혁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얼굴도 잘생기고 연기도 잘하는 만큼 앞으로의 연기 활동에도 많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